안녕하세요, 뿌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영상을 뽑아내는 방법, 렌더링이라고 하죠. 렌더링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영상을 예, 아무거나 불러오겠습니다. 아무거나 불러와서 소리는 필요 없으니까 끌게요. 네, 뭐 이런 영상인데 일단 렌더링 하기 전에 한번 세팅을 다시 보겠습니다. 가로 천구백이십, 세로 천팔십이죠. 프레임 비율은 네, 이십구 점 구칠로 해두고 field order는 none, field order는 none 해주시고 픽셀 비율은 네, 일로 해줘라고 제가 첫 강 때 말씀드렸죠. 네, 이거 확인 누르고 영상을 뽑아내기 전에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면, 필요한 부분을 드래그를 해주시면 이렇게 뭔가 공간이 잡히죠. 이렇게 딱 필요한 부분만 설정을 해서 이 부분만 뽑아내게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 렌더링 하려면 파일에 Render As, 파일에 Render As 들어갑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체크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 루프로 지정해 놓은 구간만 렌더를 한다는 그런 말이죠. 이걸 끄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렌더링이 돼요. 이걸 체크해주면 이 부분만 렌더링이 됩니다. 렌더링 세팅에 대해서는 두 가지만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로 엠피포 파일 있죠. 코덱을 에이치 이육사 코덱이라고 하는데요. 그거를 제일 많이 쓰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거는 네, 아무거나 눌러주시고 그냥 아무거나 눌러주신 다음에 누릅니다. Customize 누르면 어차피 저희가 다시 설정을 해줄 거기 때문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여기서 보시면 프레임 사이즈라고 있죠. 지금은 기본으로 이 에이치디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커스텀으로 해주셔도 되고요. 커스텀으로 해서 뭐 원하는 값을 뭐 육사공에 삼육공 이런 식으로 원하는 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필드 오더는 none 돼 있네요. 필드 오더는 none 해주시고 픽셀 비율은 네, 일로 해주세요. 일 점 삼삼 해놓으면 막 가로로 늘어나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네, 픽셀 비율은 일로 해주시고 밑에 보시면 여기 bitrate라고 있습니다. Bitrate. 이거는 음, bitrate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게 높을수록 화질도 좋고 용량도 커지는 거예요. Bitrate가 높을수록 화질도 좋고 용량도 크고. 네, 저는 뭐 제일 높게 설정하겠습니다. 맥시멈, 평균 둘 다 높여주고요. 여기 two pass를 누르면 두 번 읽는데 이걸 설명을 드리자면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렌더링을 하고 다시 한번 더 렌더링을 처음부터 끝까지 해요. 시간이 두 배로 걸리겠죠. 네, 두 배로 걸리는 만큼 화질은 조금 더 좋아질 수도 있는데 뭐 웬만해서 이런 것까지 체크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 다음 오디오 설정 들어가서 오디오도 뭐 비슷한 맥락이죠. 이게 커질수록 음질도 좋고 용량도 크고 이 정도 설정으로 놓아주시면 됩니다. 시스템은 이런 건 별로 지금 필요 없고요. 프로젝트에 들어가서 Video Rendering Quality 이거를 베스트로 해주시면 뭐 제일 좋겠죠. 밑에 거는 저도 써본 적은 없는데 뭐 쓰리디, 쓰리디 입체안경으로 보는 그런 영상을 만들 때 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지금 쓰지 않는 거니까 Video Rendering Quality에서 원하는 퀄리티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하고 Name, browser, 이건 뭐 어디에 저장할 건지 그런 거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정이 끝났으면 그냥 렌더 눌러주시면 됩니다. 렌더링은 생략할게요. 그리고 또 많이 쓰는 코덱이 아까 설명드린 여기 에이치 이육사 코덱, 이게 제일 많이 쓰고요. 윈도우 코덱 중에서는 이게 성능이 제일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가스 같은 경우에는 더블유엠브이도 괜찮더라고요. 저는 베가스로 뽑을 때 더블유엠브이로 많이 뽑는데 이것도 그냥 아무거나 눌러주신 다음에 Customize 설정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네, 비디오로 넘어가서 네, 윈도우 미디어 구 해주시고요. 이것도 뭐 Keep Original Size, 원래 사이즈를 유지해도 상관없고요. 커스텀 들어가서 원하는 거를 입력해 주셔도 됩니다. 육사공에 뭐 삼육공 이런 식으로. 픽셀 비율은 일 해주시고요. 프레임 레이트는 원래 했던 거랑 똑같이 맞춰 놓으면 되겠죠. 뭐 이십구 점 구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second per keyframe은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 그냥 오로 두시면 돼요. 그냥 오로 두시면 되고, 만약에 영상에 영상이 엄청 역동적으로 움직이거나 하면 뭐 사나 삼 정도로 두셔도 되는데 뭐 기본 오로 두셔도 딱히 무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네, 이런 거 굳이 건드릴 필요 없고요. 프로젝트 들어가서 화질 설정해 주시고 오케이 한 다음에 렌더링 하면 네, 끝입니다. 이번 시간을 마지막으로 베가스 기초 강좌는 십 강으로 끝내려고 하고요. 다음부터는 뭐 고급 강좌나 아니면 강좌 요청을 해주시면 그런 거를 한번 강좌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